아무튼 네, 여기 일단 이거 빼. 여기에 이렇게 컵이 있어요. 어, 왜 이렇게 안 보여? 컵 보이나요? 아, 왜 안 보여? 야, 왜 안 보여? 아무튼 이렇게 컵이 두 개 있잖아요. 여기에 지우개가 있어요. 근데 뭐가 있, 어디에 있을지는 저도 모릅니다. 아무튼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거 들고
시작한다.
띵띵. 얘 벌칙 있나요?
있어요. 아, 너한테 딱밤 한 대 맞아요.
그래, 그래, 님도? 야, 간다. 야, 이제 그만 섞어라. 그만 섞어라. 아, 진짜. 야, 그만 섞어.
자, 됐습니다.
됐나요? 음. 이거. 아!
이리 와.
아!
이리 와. 이리 와.
야, 진짜. 야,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야, 도망가, 도망가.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너 이리 와.
아, 아, 왜?
이리 와.
야, 그럼 살살해줘, 좀.
아.
아! 저기요. 님 이제, 님 이제 죽었어요. 야, 일단 계속 뚫어. 계속 뚫어. 이거 삼 판 할 거야.
님 이제 맞췄어요.
이거 삼 판 할 거야. 삼 판 할 거니까.
다시.
님 뒤 보세요. 좀 작게.
됐어요.
됐어요. 야, 니 개코야?
개코는
개뿔. 여기? 뚜두두두. <laughs> 야, 놀러와. 야, 놀러와.
야, 너도 도망쳤잖아.
야, 그래도 니도 맞, 나 그래도 맞았잖아. 야, 됐어. 하나. 야, 잠깐만. 뒤에 카메라 어디 보고 있냐?
너 보고 있잖아.
야, 야, 여기 둘 봐야지.
<laughs>
음, 아무튼 간다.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뭐 작은 하나.
난 너를 안 찍었어. 넌 나를 <laughs> 난, 난 너를 안 찍었어.
<laughs> 야, 진짜. 알았어, 하나, 둘, 셋.
깔랑가. 눈 때리지 마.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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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야, 누가 때렸거든. 자, 아무튼 막판 갑시다.
자, 다시 갑시다.
자, 막판 갑시다. 막판입니다.
야, 컵사기 하나 더 어디 갔냐? 저기 있네.
시작해? 아무튼 컵 두 개면 되니까.
자, 삼킬게요. 뒤보세요.
네. 야, 근데 왜 네가 속냐?
어?
근데 왜 네가 속냐? 아무튼 일 대일 상황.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뒤보라고! 뒤보라고 했다니.
아, 야, 아무튼 안 보여.
아, 보고.
됐나요?
아, 보세요.
아팠어.
응? 다시.
했어요.
됐나요?
아, 진짜 들어! 들어!
아, 야.
뭐 거짓처럼 해. 아, 진짜! 진짜 거지, 거지.
야, 니도 이렇게 했잖아. 이거.
이리야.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세게 하지 마, 세게 하지 마, 세게 하지 마.
어.
어, 다행이다. 아, 다행이야.
넌 나중에 이걸로 맞으시죠.
아, 다행이야.
이거, 이걸로 이거 이걸로 하는 줄.
아, 다행이야. 아이씨. 아무튼 다행이네요. 네, 아무튼 이 대 일로 제가 졌습니다만 그 다음 게임은 내가 이겨주마! 야, 욕 쓰지 마세요.
이거 여기 아니야.
아무튼 못된 말. 아무튼 못된 말이잖아요.
비 많이 오나?
비 많이 와요. 아무튼 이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뭐라고? 너 이리 와. 이제 나
아, 아니 지금 끝났잖아.
나잖아.
아, 그러네. 아무튼 아무튼 막판 하려고 했는데 야, 해 빨리. 막판이야 이제. 진짜 마지막 판이야. 여기서 내가 이기면 동점이고.
네가 숨겨야지 뭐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들고 있으세요. 아무튼 내가 이기면은 이 대 이로 동점이고 네가 이기면은 삼 대 일로 지네요. 왜 하필 삼 대 일이야. 아, 진짜. 아무튼 합니다. 아, 왜래? 아, 이거 진짜 잘 숨겨야 된다. 이거는 솔직히 운빨이어야 된다.
오늘은 내가 이겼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다고!
어. 응. <laughs> 야! 안 보이니까 죄송해요.
그만.
어, 카메라가 없어서. 카메라가 이상해서. 야! 불 켜. 아무튼 한 대 때릴게요.
이리 와.
됐죠? 됐죠? 야, 뭐, 야, 뭐!
<laughs> 아까 너 이리 와.
야, 뭐!
너 왜 때릴 줄 알냐?
야, 진짜. 아무튼 컨텐츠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야, 상성수다!
재밌, 재밌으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리고 뿅!